어, 이렇게 영상을 키게 된 거는 제가 수술이 하루밖에 안 남았어요, 이제. 그래서 before를 찍으려고 영상을 켰는데, 이거? 그래서 한 일 년 전에는 이런 반팔티만 입고 다녔는데 이게 아무리 빼도 다 보이더라고요. 이렇게. 그래서 이런 남방들을 입거든요. 근데 작아요. 그래서 안 잠겨요, 배에서. 근데 소매는 딱 맞거든요. 소매는 이렇게 계속 커지는 거지, 옷이. 근데 소매도 안 맞아요. 이거 봐. 두 번, 세 번 접어야 된다고. 이렇게. 배는 잠겨요. 잠기고 여기도 잠기고. 때부터 스무 살 때까지 입었던 저지거든요. 스무 살 때도 이게 맞았어요. 근데 스무 살 때부터 이제 술을 처음 접하고 이제 대학교 가면서 뭐 엠티, 대면식, 후배들 오면 또 후배들 술 사줘야 되지, 선배님들 만나야 되지 하니까 계속 이제 술인 거예요. 이제 그때부터 살이 찌기 시작했는데 이 사이즈가 백오거든요. 백오가 뭐지? 엑스라지인가? 근데 옛날에는 이게 잠겼다고, 잠겼는데 팔도 맞아요 지금은. 그러니까 나는 이 팔 이런 거 다 맞는데 이 몸통이 안 맞는 거야. 안 맞아. 근데 제가 그 작아진 옷들을 다 버렸거든요. 근데 얘는 안 버렸어요. 왜? 나는 <laughs> 살을 빼서 저는 조금 여기 라인이 있었으면 좋겠거든요. 그리고 나는 내 골반을 찾고 싶은 거야. 골반을. 이렇게 막 보통 이거 하잖아요. 그래서 막 이렇게 하잖아. 근데 나는 그게 안 된다고. 아랫배가 나와 있어서. 어떻게 봐도 그냥 스팸인 거야. <laughs> 이게 안 된다고. 보이나? 잘 안 보이는 것 같아. 아, 오늘은 음, 흡입을 한 지, 어, 한 달. 거의 한 달 뭐 정도 되는 날이고요. 이 옷이 그 약간 before after를 사진으로 찍었을 때 입었던 옷이거든요.
와우.
이렇게.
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, 차이가 엄청 나실 겁니다. 좀 짧아 보이는데 이게 이것 때문에 짧아 보이는 거거든요. 가슴 때문에. 처리 좀 해야겠어요, 이거. 그리고 어, 이게 투엑스거든요. 사이즈가 바뀌었어요. 엑스라지로. 이거, 이것도 잠겨. 배는 잠겨. 근데 가슴이 안 잠기네. 단추가 다 잠기진 않아요. 이건 뭐 다, 다 잠글라고 산 거는 아니어서. 근데 소매가 딱 맞아요. 그러니까 내가 그 전에는 쓰리, 포 엑스라지를 입었는데 물론 뭐 안 잠겨서 뭐 가슴도 있지만 배도 안 잠겨서 쓰리, 포를 입은 경우가 되게 많아요. 근데 쓰리, 포면은 지금 엑스라지를 샀으니까 두 사이즈가 지금 내려간 거거든요. 근데 웃긴 건 이것도 배는 잠겨요. 근데 입었는데 자크가 고장났어요. 배 때문에. 이게 그 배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자크가 안 올라와서 자크가 고장났었는데 제가 이거 수선을 맡겼어요. 이게 길이가 어, 제대로 안 나와. 자크도 잘 올라가고. 이게 무슨 일이야. 아니, 검해서 안 보이는데 이렇게 들어간 거거든요. 이렇게. 제가 원장님한테 가서 제가 지금 절을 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. <laughs> 이 튜브가, 튜브가 있어 아직도. 근데 이거는 내가 빼-, 어쩔 수 없는 내 이 그거니까 튜브가 빅 사이즈에서 아동용으로 바뀌었어 지금 튜브들이. 거기를 제모를 해야 된다고 하시거든요. 그래서 막 찾아봤는데 그 제모하는 스트랩, 스트럽 그게 크림 발라서 털 녹이는 거 있잖아요. 그거는 많이 아프대요. 거기가 너무 예민해가지고. 아니면은 왁싱을 하시든가 하시면 되시고, 저는 그냥 저처럼 좀 묻어난 사람들은 그냥 면도기 샀거든요. 일회용 아니고 좀 더 비싼 걸로 질레트 거 샀는데 이게 좋대요. 아무래도 얼굴에다가 하는 거다 보니까 그냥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아서 저는 이거 샀거든요. 그 나중에 만약에 하실 분들 있으면은 어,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티엠아이 하나 방출했습니다.